제라툴. 원하는 게 뭐야? 네?
믿음. 케리건, 난 태초의 세계를 보고 왔다. 보아라, 제루스를, 저그가 태어난 곳을. 이곳에서 저그가 진화했고, 이곳에서 어둠의 존재가 저그를 실험했다. 거기 남겨진 실험체들이 바로 원시 저그다. 그들은 싸운다. 죽인다. 그리고 진화한다. 그대도 그리해야 한다. 살아남는다면.
코프롤로 구역에 위치한 차행성은 오랫동안 군단의 주 군락지였습니다. 저그와 테란 진영이 이 행성의 지배권을 놓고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군단을 재결합하려면 차행성을 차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상대는 반기를 든 무리어미 자가라입니다. 그녀에게 항복을 받아내려면 힘으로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치령 녀석들, 나 없는 사이에 남의 집에 눌러 앉았군. 내 병력들만 되찾으면 워필드 장군을 여기서 내쫓겠다.
저는 아무 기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 숨어서 우릴 공격할 속셈일까요?
이미 떠났어. 어떤 속셈인진 모르겠지만 위협을 가하진 않을 거야. 적어도 지금은.
저그가 아닌 건 모두 위협 대상 아닌지요?
내게 질문하지 마라, 이치야.
알겠습니다, 여왕님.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하고 싶은 말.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너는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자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뜸들이지 마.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날 막지 못해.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뜸들이지 마.
너의 힘으로는 날 죽일 수 없다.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전진 앞으로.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가고 있어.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끝내자고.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고. 불렀어? 가고 있어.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겨우 부하들로 날 처치하다니! 나를 직접 상대해라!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렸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누가 물어봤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가고 있어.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어?
1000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반은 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싸우는 법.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내가 돌아왔다. 각오해라.
빨리 끝내자. 군단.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뜸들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물어봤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조금만 더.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가라. 이제 내게 반기를 든 걸 후회하게 해주마. 뜸들이지 마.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엄청난 힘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통솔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
자가라가 여왕님을 따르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자가라, 여기서 어떻게 테란을 몰아낼 생각이었지?
불굴의 고원에 있는 테란 요새를 없앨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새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테란이 우리 땅굴에 용암을 부어넣는 바람에 고원으로 가는 길이 노출되어 버렸습니다.
그건 걱정 마. 워필드는 지금 상대가 누군지 꿈에도 모를 테니.
하지만 젤나가 유물, 테란이 아직 그걸 갖고 있다면요.
그럴지도. 하지만 여기에 없는 건 분명해. 걱정 마.